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민주당 전당대회가 오늘로 이틀째를 맞았습니다. 어제인 민주당 전당대회 첫날 행사는 민주주의 복원, 코로나십구 책임론, 인종차별 철폐 등의 주제를 다루며 트럼프 대통령의 지난 사 년을 공격하는 데 집중됐다는 평가입니다. 민주당 전당대회 첫날 연사로 나선 버니 샌더스 상원 의원 등은 빅텐트론을 거론하며 트럼프 재선을 막기 위해 반트럼프 연대를 주장했습니다. 첫날 마지막 연사로 나서며 가장 주목을 받은 미셸 오바마 전 영부인은 트럼프는 이 나라에 맞지 않는 대통령이라고 규정하며 코로나십구 대응 실패로 수많은 미국인이 목숨을 잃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대통령직 수행 능력에 대해 증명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가졌지만 분명 자기 능력 밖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미셸 오바마가 착용한 보트라고 새겨진 목걸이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조지아주 대선 여론조사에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후보가 오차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블유에스비 티비와 랜드마크 커뮤니케이션스가 십칠 일 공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사십칠 점 사 퍼센트, 조 바이든 후보는 사십사 점 오 퍼센트의 지지율을 나타냈습니다. 수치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삼 퍼센트가량 높았지만 오차범위 사 점 사 퍼센트 내에서 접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응답자 가운데 오직 사 퍼센트 미만이 자유당 조 조젠센 후보를 지지한다고 했고 나머지 사 퍼센트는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고 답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민주당 전당대회 개막을 앞두고 이틀 이상 십일월 대선에서 투표할 것 같은 조지아 유권자 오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체로키 교육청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체로키 카운티에서 이천 명 이상의 학생 및 교직원이 자가격리 중입니다. 확진 환자는 백이십 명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미 카운티 내 여러 학교가 집단 감염으로 인해 대면 수업을 일시 중지한 바 있습니다. 브라이언 하이타워 체로키 교육감은 더 많은 학교가 대면 수업을 중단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체로키 카운티는 팔월 삼일에 온라인 및 대면 수업 병행으로 개학을 했으며 약 칠십오 퍼센트의 학생이 대면 수업을 선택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유엔씨는 개학 첫 주에 확진 환자가 지나치게 많이 나오자 대면 수업을 황급히 중단했습니다. 지난주 구백오십사 명을 대상으로 한 검사에서 백삼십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어젠 월요일 기준으로 확진 환자는 백칠십칠 명, 자가격리된 인원은 삼백사십구 명입니다.
UNC 측은 건강하고 안전한 캠퍼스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지만 데이터는 현재 상황이 용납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며 대면 수업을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많은 대학교들이 개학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유엔씨의 사례는 대면 수업 재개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경우 에모리 대학교는 일부 학생만 캠퍼스에서 수업을 받는 계획으로 십구 일에 개학을 앞두고 있으며 유지에이와 지에스유는 대면 수업을 주 골자로 하는 계획으로 각각 이십 일과 이십사 일에 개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 모범 사례로 여겨져 온 한국에서 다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늘어나면서 정부는 방역 강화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먼저 해당 조치로 당장 이번 주말부터 결혼식의 경우 하객 오십 명만 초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부의 조치를 위반하게 될 경우 결혼식 주최자를 포함해 참석한 하객들 모두가 벌금 삼백만 원을 내야 한다는 강경한 입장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장에선 위약금을 요구하고 정부에선 벌금을 요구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십팔 일 한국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를 강화하면서 서울과 경기, 인천 등 수도권의 실내 오십 인 이상, 실외 백 인 이상 집합을 금지시켰습니다. 이에 해당하는 사적 모임으로 결혼식, 동창회, 동호회, 장례식, 돌잔치, 야유회 등을 포함시켰습니다. 결혼식의 문제가 가장 큽니다. 결혼식장을 계약할 때 보증 인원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증인원 이백 명이라고 한다면 이백 명이 오지 않더라도 이백 명의 식대를 결혼식 주최자들이 지불해야 합니다. 실제로 하객은 오십 명이 오지만 보증인원이 이백 명일 경우 천만 원을 식대비로 지불해야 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하지만 정부의 지침에도 결혼식장은 일정을 미뤄주거나 보증인원만큼의 식대를 포함해 결혼식장 대관료를 모두 지불할 것을 요구하고 있어 논란입니다. 이에 중앙사고수습본부 관계자는 모임 행사 금지로 인한 피해에 대해 중재하는 방안은 관계부처에서 논의할 예정이라며 방안이 나오더라도 시간이 걸려서 피해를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방역 강화 조치로 수도권 교회들은 비대면 예배만 허용하고 클럽, 노래연습장, 뷔페, 피씨방 등은 운영이 일시 중단됩니다. 해당 조치는 한국 시간 기준 십구 일 영 시부터 적용됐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사람들이 빽빽하게 모여있고 튜브를 끼고 있는 것을 보니 수영장이고 수영장이니 더욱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이곳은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의 지난 주말 모습입니다. 씨엔엔은 우한 마야비치 워터파크에서 지난 주말 수천 명이 참가한 음악축제가 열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마스크도 사회적 거리도 지켜지지 않는 상황에서 참가자들은 신나게 뛰어노는 모습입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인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발원지로 최악의 피해 사례를 냈던 우한시에서 이와 같은 모습이 공개돼 충격적이라는 반응입니다. 한편 인구 천백만 명의 우한은 지난 사월 봉쇄 조치를 해제했고 오월 중순 이후 신규 확진 환자가 보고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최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증상이 없는 이공사공 세대를 중심으로 확산하면서 취약계층에 더 큰 위험을 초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가사이 다케시 더블유에이치오 서태평양 지역 사무국장은 화상 브리핑을 통해 코로나십구 전염병 양상이 변하고 있다면서 이십 대에서 사십 대가 주도하고 있고 대다수는 감염 사실을 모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일부 국가의 신규 확진자 급증 현상을 언급하며 단순한 재유행이 아닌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코로나십구 새로운 유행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신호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더블유에이치오는 최근 러시아와 백신 개발에 협력하고 있다면서 백신 개발에 나선 제약회사들이 필요한 모든 연구 단계를 따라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공화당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는 힐즈법의 내용을 일부 수정한 신규 경기부양 법안을 이르면 오늘 발표할 것이라고 시사했습니다. 경기부양법안에 대한 논의는 백악관과 민주당이 이 주 전에 합의에 실패하면서 지지부진했던 바 있습니다. 공화당의 신규 법안에는 실업수당 삼백 달러, 임금보장 프로그램 피피피 추가 지원, 연방우정국 유에스피에스에 백억 달러를 지원하는 등의 내용이 포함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 법안의 정확한 내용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 없습니다. 민주당은 유에스피에스에 이백오십억 달러를 지원하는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하원을 긴급 소집해 오는 이십이일에 표결을 진행할 예정이지만 상원은 아직 조기 복귀를 고려 중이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상원은 구월 팔일에 복귀 예정입니다. 애틀랜타 한인 비대회 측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한인들에게 총 일만 오천 달러의 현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신청 접수를 지난 십오일 마감하고 십칠일 오후 서류 심사에 들어갔습니다. 비대위 측은 현금 지원 신청자 총 일흔세 명 가운데 서른 명을 선발했으며 앞으로 전화 인터뷰를 거쳐 개인당 오백 달러씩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대상자는 오는 이십일 본인이 직접 한인회를 방문해 지원금을 수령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정오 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